안녕하세요. USCIH 손호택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상당히 이쪽 분야에서, 이쪽 분야라고 하면 이제 보건용 마스크죠. 보건용 마스크 분야에서 거의 top ranking이라고 할 수 있는 3M 1860이라는 모델을 갖고 왔습니다. 가까이 보시면은 3M 1860이라고, 이쪽이네요. 3M 1860이라고 써 있어요. 예, 보이시죠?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여기 브랜드고요. 이게 제품명이죠. 1860. 3M은 대부분 이런 안면부 여과식 마스크에 대해서 숫자 4자리로 제품명을 만들어요. 이거 말고 뭐 다른 제품명 예를 들면 8710, 8822, 뭐 아니면 8210 뭐 이런 식으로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NIOSH라고 써 있어요. 이건 제품 인증이 어떤 걸 받았는지 보여주는 건데, NIOSH, 미국 질병관리본부 산하에 있는 NIOSH라는 기관에서 인증을 받은 겁니다. 미국 마스크들은 다 이 기관에서 인증을 받아요. 그래서 그 인증받은 등급은 N95, 방진 마스크 중에 가장 낮은 N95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생산된 lot number가 있어요. 이 lot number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되는데, 제일 기본적으로는 실제로 생산된 일자가 언제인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lot number를 이용해서 이 제품이 사용 수명이 5년이다. 그러면 5년이 언제 도래하는지를 lot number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밑에 보면 TC 하면서 무슨 번호가 있는데, 이건 보통 그 TC number, Test Certified Number라고 해서 NIOSH 인증을 받으면 그 인증 번호를 기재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또 뭐 다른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 마스크는 호흡기 보호구로도 사용 가능하며 surgical 마스크로도 사용 가능하다. Surgical 마스크, 수술용 마스크죠. 약간 특이하죠. 일반적인 호흡기 보호구 더하기 수술용 마스크예요. 수술용 마스크는 도대체 뭐가 다른가? 요 표면이 달라요. 요 표면이 보면은 그 외과 수술용 마스크는 다 요런 색깔이죠. 그래서 의사님들이 수술할 때 보면은 의사 가운도 이런 색깔이잖아요. 요러한 색깔의 재질이 외부에서 피나 체액이 튀었을 때 스며들지 않게 보호를 해줘요. 그래서 surgical 마스크라고 기재가 되어 있는 거는 외부에는 체액이 흡수돼서 들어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미세한 입자도 잡아주지만 액체가 튀는 것도 방지를 해준다. 요런 뜻이기 때문에 의료용으로 많이 쓰이고 있죠. 자, 이 마스크를 볼 때 제일 중요한 건 이 안쪽이죠. 안쪽 여기 노즈 폼, 코로 잘 안 셀 거예요. 그리고 알루미늄 클립이 아주 단단하게 붙어 있죠. 형태는 컵 스타일이에요. 들고 다니긴 불편해요. 주머니에 넣을 수가 없어요. 접이식이 아니죠. 하지만 얼굴에 들어가서 밀착하게 되면은 꽤나 컴팩트하고 사용하기 편합니다. 그 끈을 보면은 이게 bladed band라 그래서 이렇게 실을 꼬아가지고 고무줄을 안에 넣고 그 겉에 실로 꽈어요. 그래서 얼굴에 좀 저자극성이죠. 자, 이 마스크를 한번 제가 착용하고 어떤 느낌인지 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목 뒤로 끈을 하나 넘기고 또 머리 위로 끈을 하나 올린 스타일이죠. 요런 스타일의 마스크가 사실 제일 안정적이에요. 머리 위로 끈 하나, 목 뒤로 끈 하나. 이제 머리 스타일 망가진다고 싫어하시는 분들 좀 있는데 자기가 위험하다 생각되면 이 방법이 최선입니다. 이렇게 쓰는 방법이 제일 완벽해요. 이 상태에서 코를 두 손가락으로 성형을 해줍니다. 그래서 상당히 알루미늄 캡이 단단해요. 그래서 한 번 고정되면 잘 변형도 안 돼요. 대신 처음에 성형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형을 딱 해준 다음에 코 상단에서 턱 아래까지 들어왔는지 느낌이 와야 돼요. 턱 아래까지 턱이 들어가야 돼요. 이 안쪽으로. 그리고 얼굴 양쪽으로 완전히 붙었는지 확인하시고, 이 다음에 숨을 크게 들여쉬어 보는 거죠. 전혀 새질 않아요. 전혀 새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이런 마스크를 쓰시고 의료기관에서 뭐 환자들을 만나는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죠. 또 뭐 에볼라 바이러스나 뭐 우한폐렴도 실제 병원에 가게 되면 이 정도가 아니라 눈으로 점막을 통해서 감염도 있기 때문에 고글을 쓰거나 아니면 이제 투명창으로 된 보안면을 추가로 쓰시기도 해요. 뭐 그런 식으로까지 보호해야 되는 아주 위험한 상황에서 쓰는 마스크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죠. 뭐 하지만 그렇게까지 완벽하게 막아야 될 일이 지금 사태와는 상관이 없어 보이긴 합니다. 하여튼 최고의 마스크 중에 하나로 불리는 3M 1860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해봤습니다. 참고로 이 제품은 국내 출시가 돼 있지 않아서 무조건 병행 수입만 되고 있는데 그 가격이 제가 생각하기엔 너무 높은 것 같아요. 마스크 적정가는 500원 근처 같은데 많이 비싸게 나와 있더라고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